네, 제주LNG발전소 설비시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master clock이고요. 이게 slave clock, 사무실에 들어갈 시계들입니다. 그 다음에 외부 안테나입니다. 자, 그러면 램프 testing을 해보겠습니다. 램프 testing을, 이렇게 전원을 껐다 키면은 현재 시간이 알아서 나오는데요. 달력까지 나옵니다. 예, 달력까지 나옵니다. 2월 3일 나와야 됩니다. 2월 3일 16시 나오는데요.
국내 시각은 1월을 20초입니다.
예, 보겠습니다. 네, 2월 3일 16시 28분 20초 나왔죠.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28분 30초입니다.
네, 땡 하는 순간, 30초, 32초를 가리키고 있죠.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28분 40초입니다.
이상입니다.